어린이 시대의 소망 제33장.
나의 형제 예수님.
중심생각, 예수님은 우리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주제 성경절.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히브리서 2장 11절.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해요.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사이 좋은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이 사이 좋은 형제의 직업은 농부였는데 둘 다 논에 벼를 심어 쌀을 수확하는 일을 했어요. 이들은 힘들지만 서로 도우며 살아갔어요. 그러다 어느 가을, 쌀 농사가 너무 잘 돼서 벼가 창고에 엄청나게 쌓였을 때 동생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 식구가 형 식구보다 형 식구가 더 많은데 형 몰래 형네 창고에 벼를 넣어둬야겠다. 그냥 주면 받지 않을지도 몰라. 그날 밤 동생은 형 몰래 형네 창고에다 자신의 벼를 옮겨놓았어요. 그런데 다음 날 동생은 눈을 휘둥그레 뜨며 자신의 창고를 들여다봤어요. 자신의 창고에서 분명 벼를 형네 창고로 옮겼는데 여전히 벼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동생은 이상하게 생각하며 그날 밤에 다시 벼를 옮기려고 했어요. 그날 밤 동생이 자신의 벼를 짊어지고 형네 창고로 가던 중 저 앞에 어두운 물체가 보였어요. <gasps> 무서워서 누구요? 라고 묻자 저 앞에서 동생? 이라는 말소리가 들렸어요. 알고 보니 형도 동생네 창고로 벼를 옮기는 중이었어요. 형 또한 자신이 수확한 벼를 보며 이제 막 새로 독립한 동생에게 벼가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동생 몰래 밤에 벼를 옮겼기 때문에 서로의 창고에는 전날과 똑같은 양의 벼가 남아 있었던 거예요. 두 형제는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을 깨닫고 서로 붙들고 안았답니다. 이 이야기는 의좋은 형제라는 전래동화예요. 이 이야기는 놀랍게도 고려 말에서 조선 초까지 예산군 대흥면에 살았던 이성만, 이순 형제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야기예요. 지금도 충청남도 예산군 대흥면에 가면 의좋은 형제 동상이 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도 나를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좋은 가족들이 있을 때 행복할 거예요. 그런데 항상 행복하고 따뜻한 가족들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때로는 나를 속상하게 하는 가족들도 있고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가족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더 생각해보면 가족처럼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나에게 상처를 줄 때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가족과 떨어져 혼자 지내기도 해요. 가족들에게서 큰 상처를 받아 마음이 아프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도 가족들로부터 오해와 상처를 받으셨다는 사실을 들어보았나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려 앞을 못 보고 말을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이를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 예수님이 사탄의 대장이기에 부하 사탄들을 사람의 몸에서 빼낸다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탄이 어찌 서로를 공격하겠냐고 되물으시며 사탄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탄이 사람의 몸에서 떠나는 것이지 않겠냐고 알려주셨어요. 이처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큰 곤경에 빠뜨리려고 눈에 불을 켠 사람들이었어요. 이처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실 때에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이 어떻게 대했는지, 예수님께 어떻게 대했는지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마가복음 3장 21절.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대립하는 모습을 보고 자신에게 오는 불필요한 피로와 문제들로 인해 예수님을 나무랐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이상한 마음을 갖고 있고 정신이 이상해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오해하였고 예수님의 말을 들어주지도 믿어주지도 않았어요. 예수님도 가족들에게서 상처와 외로움을 느끼지 않으셨을까요? 그리스도께서는 집 안에서조차 오해를 받으셨으므로 너무도 괴로우셨기에 그러한 오해가 없는 곳에 가셔서 위안을 얻으셨다. 예수님처럼 선하신 분도 가족들에게서 오해와 상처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시대의 소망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오해하지 않는 곳에서 위로를 받으셨다고 해요. 그곳이 어디일까요? 자신을 오해하지 않는 곳. 그분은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의 가정을 즐겨 방문하셨는데 거기서 정신적으로 쉼을 얻으셨다. 하지만 종종 그분은 홀로 그분의 아버지와 교통하실 때에만 위안을 찾으실 수 있었다. 그곳은 바로 예수님을 이해해주고 믿어주는 친구들 곁이었어요. 하지만 그곳은 잠깐의 쉼만을 주는 곳이었어요. 시대의 소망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이야기하시고 기도하실 때에만 진정한 위로를 얻으셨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처럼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오해와 상처를 받았을 때 나를 언제나 사랑하시고 오해하지도 상처 주지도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께 다가가길 바라요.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은 고아처럼 시련을 홀로 감당하도록 버림받지 않는다. 그분은 그들을 하늘의 가족의 일원으로 영접하시고 그분의 아버지를 그들의 아버지로 부를 수 있도록 초청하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가면 하나님 아버지는 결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를 하늘 가족의 한 일원으로 받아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가 하늘 가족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누구와 가족이 되는 것일까요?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히브리서 2장 11절. 성경 히브리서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형제가 되시고 우리의 형제가 되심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시며 오히려 기뻐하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오늘의 의좋은 형제 이야기처럼 예수님이 나의 좋은 형제가 되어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형제라는 약속은 예수님이 나의 가족이 되신다는 말과 같아요. 내가 예수님과 가족이라니 놀랍지 않나요? 이처럼 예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해 주시고 곁에 있어 주시며 나의 가족이 되어 주세요. 나의 가족이 되어 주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베드로에게 하신 것처럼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요한에게 하신 것처럼 나의 성격을 이해해 주시고, 나다나엘에게 하신 것처럼 나의 장점을 칭찬해 주시고, 폭풍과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나를 결코 홀로 두지 않는 분이세요. 이런 예수님이 나의 가족이 되어주신다니 참으로 든든하지요? 오늘 하루 나의 가족이 되어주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